다음 포스터 보여 주세요.
붐.
어, 강동원 씨. 어, 송혜교 씨. 어, 송혜교 씨. 자, 강동원, 송혜교 씨가 출연했습니다.
아, 이거 아는데.
지효.
지효.
훈훈한.
실패. 자, 너무 자, 태연, 태연, 뭐 할 얘기 없어요? 이 작품?
왜?
뭐 몰르, 모르는데 태연 씨가 특별 출연했었습니다.
어? 진짜?
뭐야?
뭘로 왜? 근데 왜 몰라?
기억나요?
네, 대사가 어, 저 아저씨 잘생겼네.
기억나요? 오케이.
이게 제 대사였어요.
아, 보디가드한테.
어? 처음 보는 분이네? 어? 이 아저씨 되게 잘생겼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야, 그 짤이 이거구나.
그게 이거구나.
오케이, 피오.
피오.
가슴이 콩닥콩닥.
고기를 고기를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약간 그런 느낌 실패.
동현!
가슴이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이 뒤쪽에 있으면 안 돼.
동현!
동현!
두근두근.
그렇죠.
내 심장?
오!
칠십 퍼센트 정답! 칠십 퍼센트.
두근두근 내 좌심방? 아, 이거 디테일하게 갈 수 있잖아.
욕심내는 갑자기.
왜 그렇게 욕심이? 내 일생.
구십 퍼센트 정답.
피오!
두근두근 내 인생.
정답!
아, 야비한 놈, 야비한 놈. 아, 나도 알았는데.
두근두근 내 인생이 정답이었습니다. 야, 솔트 밀크, 솔트 밀크.
너는 오늘 패션 후르츠야.
그래, 야, 수박, 너 수박 좋아하잖아. 너 수박이.
아, 좋아해. 아, 그건 아니지.
어!
아니, 당기지 않잖아.
자, 이거 남기면은, 남기면, 남기면 벌칙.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남기면 벌칙이에요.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세요. 대박, 대박.
어, 비마를 폈어. 아니, 거의 이거 출소한 사람처럼 먹잖아, 두부처럼.
아니, 무슨 이게
한 볼을 가져갔네. 야.
에이, 너무하다.
오케이, 이게 좋아.
오케이, 가, 가.
이게 나, 이게 나.
다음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여 주세요. 어, 피오 끝.
피오!
피오.
백영구.
피오. Three, two, one. 실패.
나래.
나래.
네가 내 여자, 내 와이프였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죠.
오.
맞아.
그런 느낌의.
그렇지.
예, 그런 느낌의.
세윤.
세윤.
나도 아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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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입니다. 드디어 왕건이 우리 문세윤이 풉니다.
어?
의리 이런 거 상관없어요.
먹으라.
아, 잠깐만.
긁어요. 쭉쭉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뭐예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뭐예요?
와.
아, 오빠 이거.
올려놔, 올려놔.
이거.
숟가락 놔둬 올려놔. 숟가락 놔둬 올려놔.
지효 언니 표정 봐. 아니, 표정 봐. 지효 언니 표정 봐봐. 지금 지효 언니 표정 봐.
난 이 정도는 아니었어. 이게 어떻게.
아니, 아니.
아, 진짜 맛있겠다.
손에 다 묻고 이거 봐. 아유.
어우, 탐욕스러워.
지금 상황은.